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대순진리의 영화 관계자 또 유죄. 네, 이자가 사람을 아주 말로는 인존주의를 외치고 뭐 해원상생이다, 인존주의다, 천지공사다, 네, 이런 거를 떠들어대더니 에, 사람을 멱살을 잡고, 네, 종교범죄대책협의회 한 임원을 멱살을 잡고 밑으로 내려 꽂고, 네, 그 다음에 술병을 들어가지고 내려치려고 하면서 어, 이 엑스엑스 어, 개값 치러준다, 패 죽이고 개값 치러준다. 네, 이런 아주 종합적인 범법행위를 한 거죠. 멱살 잡는 것도 이것도 폭행이에요. 밑으로 내려 꽂으면 또 이제 추가죠. 네, 여기에다가 예, 이 술병을 들게 되면 특수폭행이 되는 겁니다. 이게 폭행, 특수폭행. 그리고 욕을 했죠. 이 엑스엑스 모욕이 되죠. 모욕. 네, 거기에다가 패 죽인다. 이 협박을 하는 거예요. 협박. 그리고 개값 치러준다. 이러면서 모욕하고 협박. 근데 여기 술병이 들었기 때문에 특수협박이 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다섯 가지가 들어가게 되는 건데, 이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자가 특수폭행으로 네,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유죄 판결. 근데 이게 또 추가가 된 거예요. 이제 모욕, 여기에다가 폭행, 특수협박. 이거 지금 예, 경찰에서 또 수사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네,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법정에서 나오면서 네, 또 쌍욕을 하고 법정 안에서 판사 검사 앞에서 또 쌍욕을 예? 그 이틀에 걸쳐서 하게 됩니다. 이틀에. 야, 기가 막힌 거죠. 이거 또 지금 기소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말로만 인존주의다, 해원상생이다. 네, 대순진리에서 외치는 거죠. 해원상생. 네, 원한을 풀고 함께 산다. 야, 이 말로만 떠들어대는 자들이 아닐까. 네. 예, 어디 사람을 멱살을 잡고 내려꽂고 패 죽이고 개값 치러준다. 이, 응? 개 엑스엑스 하면서, 야, 이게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이자가 결국에는 에, 특수폭행으로 유죄 받았는데 오늘 또 유죄를 받은 거예요. 나도 오늘 뭐 새벽 여섯 시에 나가가지고 하, 잠도 한 잠도 못 잤어요. 네, 나가서 이제 재판에 나갔더니 예, 결국에는 또 유죄를 받은 겁니다. 또 유죄를. 네, 그러니까 이자가 재판정에 얼굴을 내밀지 못하겠죠, 자기도. 그래가지고 안 나왔더라고요. 네, 안 나왔어요, 이자가. 네, 이게 엄청난 수사를 받고 있는 자입니다, 이자가. 네, 그런데 결국에는 판사는 어, 안 나왔어? 그냥 선고해버린 거예요. 네, 선고해서 네, 결국에는 또 유죄 판결. 그러니까 범죄 경력이 두 개가 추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전과 두 건이 추가가 되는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자가 이제 내일 또 재판이 있어요. 오늘이죠. 또 재판이 있습니다. 오늘 네, 특수협박, 그리고 총포, 화약, 도검, 네, 안전법 위반. 그리고 또 다음 주에 또 재판이 있습니다. 그 다음 주에 또 재판이 있어요. 계속 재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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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인 거예요. 여기에 또 이제 기소가 됐으니까 또 재판되죠.
야, 그러니까 사실상 재판이 열 개 넘는 거예요. 왜냐면 한 재판에 막 병합이 되는 거예요. 여러 사건이 한 네 건 사건이 막 병합이 되는, 너무 많으니까. 그런데도 정신을 못 차리고 법정에서 쌍욕을 하고, 야, 난 이런 종교인이라고 봐야 되는가. 내가 이 대순진리의 대순진리의 얘기를 들어봤지만 저도 좀 두 번 당한 적이 있거든요. 끌려가가지고 제사 지내고 돈 내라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그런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이 정도. 근데 이제 또 훌륭한 분들도 계시겠죠. 네, 참 기가 막힌 겁니다. 그런데 이 단서가, 네, 검사는 왜 둘이 만나자고 했는가. 모텔, 에, 모텔로 이 여성분을 에, 이자가 이제 데려가려고 했다라는 그 의혹을 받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 검사는 왜 둘이 만나자고 했는가. 내가 이걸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네. 나도 처음에는 이자를 믿었어. 내가 아, 나도 이게 사람을 예, 잘 믿는 게 아주 내 단점인데, 예? 너무 믿다 보니까 이자 내가 편에 서서, 예? 이자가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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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라도 잡았냐, 뭐, 옷깃이라도 끌었냐, 요거 질문을 하라 그러더라고, 나한테. 네, 그래가지고 내가 그 질문을 했, 했더니, 그걸 가지고 또, 어, 아무 일도 없었다, 이런 식으로 막, 그러니까, 이분 얘기는 이제 앞으로 가면서 따라오라 그랬다는 거예요. 만약에 따라오라고 물어보라고 했으면은 아마 이분이 그랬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예, 검사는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왜 단둘이 만나자고 했느냐, 왜 둘이 만나자고 했느냐, 이걸 묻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 여성분은 여러 번 그런 얘기를 했다. 그리고 내가 어, 그 여성분하고 결혼했다면 어땠을까, 막 이런 얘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나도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도 이거를 되게 얘기를 했거든요. 왜 둘이 만났냐? 네, 이 얘기를 내가 막 다구친 적이 있었거든요. 왜냐하면은 제가 어떤 여성한테 우리 둘이 만나자, 그리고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라, 그럼 너무 수상하지 않나요? 네, 너무 수상하지 않나요? 네, 그런 정황. 그러니까 검사도 이걸 딱 짚은 거예요. 그 다음에 판사는 언제부터 태도가 돌변했냐, 언제부터 태도가 돌변했냐, 요 얘기를 딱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 그날 이후로 한 일주일 정도의 태도가 돌변했다, 이렇게 딱 얘기하더라고요. 하더라고요. 근데 계속 막 불안해가지고 뭐 저한테도 막 이것저것 묻고, 그리고 또 종교범죄 대책협의 임원한테도 이것저것 묻고 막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자가 이제 심판을 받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 이게 이제 단서가 이제 확보가 되는 거예요. 단서. 판결문이 이제 두 개가 나오잖아요. 전에 이 모든 사건들이 단서가 돼가지고, 에, 지금 또 서울경찰청에서 수사하고 있고, 예, 또 뭐 다양한 경찰서에서 막 수사하고 있는데 퍼즐이 이제 탁탁탁탁 맞춰지는 거죠. 퍼즐이. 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진실규명이 되지 않겠느냐. 네, 그러면서 네, 이자가 또 아주 엉뚱하게 막 증인들 막 세우고 막 그러는데, 어? 그, 그 대순진리의 한 교감을 증인으로 세웠는데 위증을 합니다. 위증. 네, 위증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자가 또 위증으로 수사를 받고 있어요. 네, 위증 잘못하다가 폐가 망신당합니다. 그래서 어, 뭐 재판에 내가 그냥 뭐 여기에 네, 증인으로 선다 했다가 나중에는 어, 자칫 잘못하면은 폐가 망신당한 상황이 있다. 그래서 오직 진실만 이야기해야 한다. 네, 증인으로 어, 앞으로 이자가 이제 증인으로 세우는 사람들은 명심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